예, 폭스바겐 아테온이 5일 공식 출시를 하고 본격 판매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 해외 시장에서는 한참 전에 출시가 됐는데요. 폭스바겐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모델, 이렇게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전면부가 아주 독특하죠. 그 라지에이터 그릴이 헤드라이트와 통합이 됐고, 여기에서 시작된 라인이 차체 전체를 빙 돌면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예, 사이드 윈도우 프레임이 없고 또 outside mirror cap을 바디 컬러하고 다른 금속 느낌의 그 재질로 감싸놔서 이 고급스럽고 아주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데, 이 무엇보다 이 차체가 지면에 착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듯한 그런 어떤 스탠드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powertrain은 최고 출력 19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40.8kgm의 2.0 TDI가 탑재가 됐고, 여기에 7단 DSG를 맞물려 놨습니다. 공인연비는 복합 기준 15km/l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실내 공간은 MQB 플랫폼을 기반으로 2840mm나 되는 휠베이스를 확보한 덕분에 앞열이나 뒷열이나 모두 넉넉한 편입니다. 이 뒷좌석 legroom이 1016mm나 된다고 하는데 뭐 이리저리 움직여봐도 아주 여유 있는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다른 폭스바겐 라인업과 비슷한 분위기를 주는데요. 이 송풍구와 연결된 라인이 대시보드 전체를 이렇게 가로지르고 있기 때문에 수평이 상당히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좌석 시트는 통풍 그리고 히팅, 이런 기능들이 추가가 되어 있고 요추 지지대를 포함한 전동 시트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 트렁크 공간은 기본 563리터, 이 뒷좌석을 접으면 이 1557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한데요. 이 좌우폭보다는 세로로 깊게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골프백을 기준으로 하면 옆으로보다는 이 길게 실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예, 가격은 2.0 TDI 엘레강스 프리미엄이 5216만 8천원, 그리고 이 프레스티지가 이 5711만 1,000원인데요. 뭐 경쟁 모델이 BMW 5 시리즈라면 가격이 꽤 착한 편이라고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더 자세한 내용은 시승 기회가 잡히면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Autoherald 김은식 기자였습니다.